안녕하세요. 자기 전 이야기 Nightbook Story입니다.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야기 시작합니다. 오늘의 탈무드의 지혜. 어느 질문의 대가. 오늘 당신은 누군가에게 어떤 질문을 받으셨나요? 때로 질문 하나는 긴 침묵보다 큰 울림을 남깁니다. 오늘은 한 소년의 단순한 질문이 어른의 마음을 바꾼 이야기입니다. 예루살렘 근처에 늘 인상을 찌푸리고 사는 상인이 있었습니다. 그는 누구와도 잘 어울리지 않았고 이익을 위해선 거친 말도 서슴지 않았습니다. 어느 날 장터에서 물건을 팔고 있는 그에게 작은 소년이 다가와 물었습니다. 아저씨는 왜 늘 환한 얼굴이세요? 슬픈 일 있어요? 순간 상인은 말문이 막혔습니다. 누구도 그런 질문을 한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. 그는 무심히 대답했습니다. 사는 게 쉬운 줄 아니? 그러자 소년은 다시 말했습니다. 그래도 웃는 얼굴이면 사는 게 좀 더 쉬워지지 않을까요? 그 말에 상인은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. 그날 밤 그는 거울을 보며 자신의 얼굴을 처음으로 찬찬히 바라봤습니다. 굳은 턱, 굳은 눈빛, 굳은 마음. 내가 이렇게나 굳어 있었구나. 다음 날 그는 장터에 나와 조심스럽게 웃어보았습니다. 사람들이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자 그는 오히려 민망한 웃음을 터뜨렸고 그 웃음은 금세 장터를 따뜻하게 채웠습니다. 그 후로 그는 장사를 하면서 손님들에게 먼저 인사를 건넸고 장터는 더 이상 냉랭한 곳이 아니게 되었습니다. 질문은 때로 닫힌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. 그리고 그 대답은 사람의 삶을 바꿉니다. 오늘 당신은 어떤 질문을 받고 어떤 대답을 하셨나요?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나이트북 스토리에 큰 힘이 됩니다.